즐거운 수학사냥 장아찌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부터는 이제 부등식, 그 중에서도 일 차 부등식이라는 걸 공부하겠어요. 자, 오늘 첫 시간 이제 부등식과 그 해, 자, 부등식과 그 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등식이니까 아무래도 어, 부등식의 뜻. 자, 부등식의 뜻. 부등호를 사용해서 어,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식. 대소관계가 뭔지 알지? 크고 작은 그런 관계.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작냐, 둘이 같으냐, 이런 것이 이제 대소관계를 나타내는 거, 그렇게 말해요. 자, 부등호라는 것은 뭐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것들이 뭐 그, 어, 뭐 미소 이모티콘처럼 생겼죠. 자, 아무튼 메시지, 메시지에서 뭐 이모티콘처럼 생겼는데, 아무튼 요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자, 이런 걸 다 부등호라 그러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 부등호라고 합니다. 뭐 같거나 크다, 같거나 작다, 이런 것들 모두 부등호라고 한다. 자, 부등호를 사용해서 수나 식의 크기 관계, 대소 관계를 나타낸 식, 자, 그런 것을 부등식이라고 한다. 부등식의 뜻이고요. 뭐 이런 것처럼 뭐 x 더하기 일이 오보다 크다, 이렇게 읽는 거죠. X 더하기 일이 오보다 크다. 뭐 이엑스 빼기 삼이 x 더하기 일과 같거나 작다. 뭐 이렇게 생긴 녀석이 삼 엑스 더하기 오와 같거나 크다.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부등호를 나타내서 나타낸 식이라고 그러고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걸 이제 부등식이라고 하고, 또 부등식의 용어 좌변, 우변, 양변. 자, 우리가 등식에서처럼 등식에서도 저런 말들을 썼죠. 자, 등식과 부등식은 뭐 비슷합니다. 자, 좌변, 자, 이렇게 뭐 부등호 이렇게 관련된 식이 있을 때 여기 왼쪽이, 여기 같으면 여기 이엑스 빼기 삼, 여기 같으면 x 더하기 일, 왼쪽이죠. 왼쪽에 있는 것을 좌변이라 그러고, 오른쪽에 있는 거 뭐 오니 x 더하기 일이니 삼 엑스 더하기 오니 이런 거, 자, 오른쪽에 있는 걸 우변이라고 하고요. 둘 다 합쳐서 그냥 양변이라고 하고, 뭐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기본 뜻이니까 뭐 크게 어려운 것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의 표현. 우리가 부등식에서는 뭐 여러 가지 뭐 표현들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이렇게 기본적인 표현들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자, 여기는 여기랑 똑같이 생겼는데 등호가 있어요. 자, 이 표현은 짝대기 하나 있는 것은 등호라는 표시입니다. 등호, 원래는 등호는 두 개지. 두 개인데 그냥 하나로 쓰기로 약속한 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등호 표현이 들어있고요. 자, 우리가 부등식에서 이렇게 생긴 것은 어떻게 읽는가 다시 한번 읽어본다면이, 자, 이렇게 써진 것은 A가 B보다 크다. A는 B보다 크다. 이렇게 읽어요. 자, A는 B보다 크다. 예, 그렇게 읽고, 또 요거 같은 경우는 A는 B보다 작다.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요것은 A는 B와 같거나 크다. 자, A는 B와 같거나, 같거나는 여기 등호를 말해요. 같은 경우도 포함하고 그 말이에요. 같은 경우도 있고 큰 경우도 있고. 자, 그럴 때를 A는 B와 같거나 크다라고 읽습니다. 뭐 크거나 같다 이렇게 거꾸로 읽어도 상관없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냥 같거나 크다라고 읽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A는 B와 같거나 작다. 이렇게 읽는다는 거예요. 자, 읽는 거. 그 다음에 똑같은 내용인데 이제 조금 다르게 읽는 거예요. A는 B와 같거나 크다 이 말을 조금 다르게는 또 이렇게 읽어요. 어려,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A는 B보다 작지 않다. A가 B와 같거나 크잖아요. 같거나 크다는 것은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작지 않다 그 말이야. 작지 않다. 작지 않으니까 작은 게 아니야. 그 말은 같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그 말이지. 자, 그래서 A는 B보다 작지 않다 그 말을 이렇게 읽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A는 B보다 크지 않다. 자, A는 B보다 크지 않다. 크다는 이거잖아요. 이것이 아닌 거지. 크지 않다가 이것이 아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그 반대가 바로 요거다 그 말이지. A는 B보다 크지 않다. <clears throat> 자, 읽는 방법이 뭐 이렇게 읽어도 되고 저렇게 읽어도 되는데 이렇게 말이 써져 있으면 조금 이해가 어려울 수 있어요. 이 표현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기본적인 것은 이제 위에 써져 있는 이런 표현들이고, 자, 그 다음에 또 별도로 또 이렇게도 읽죠. 자, 이렇게 써진 것은 A는 B 초과, A는 B 초과라고 읽고, 얘는 A는 B 미만, A는 B 미만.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B와 같거나 크다 그럴 때는 A는 B 이상이다. 이상, 이하 막 이런 말이, 얘는 또 A는 B 이하이다. 이렇게, 이렇게 읽는 거죠. 자, 같거나가 들어있을 때는 이상, 이하라고 읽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같거나가 없, 없는 이런 것은 초과 미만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이제 부등식을 이렇게 표현도 하고 저렇게 읽는다. 자, 부등식을 읽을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이제 기본적인 표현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고. 자, 이제 실제로 어, 우리가 이제 어떤 말이 써져 있을 때 그것을 부등식으로 표현을 해보자. 표현이. 자, 실제로 부등식으로 한번 나타내보는 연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부등식으로 표현하기. 자, 첫 번째, x에 오를 더한 수는 x의 두 배보다 크다. 자, 저런 말을 그대로 이제 표현을 해본다면 <clears throat> x에 오를 더했다. 뭐 그만 쉽죠. x에다가 오를 더했다. 이 수는 그 말이야. 그 다음에 그 수는 x의 두 배보다 크다. x의 두 배 그러면 우리가 x 곱하기 이인데 이제 줄여서 이엑스라고 쓰는 거지. 자, x에다 오를 더한 수는 얘는 그 말이야. x의 두 배가 얘인데 얘보다 크다. 얘는 얘보다 크다. 그러니까 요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이 말이 이제 첫 번째 해당되는 말입니다. 이런 말 이제 기본적으로 딱 쓸 줄 알아야 되겠고, 두 번째, x에서 삼을 뺀 수의 두 배는, 자, x에서 삼을 뺀 수 그랬으니까 x에서 일단 삼을 이렇게 빼줘야지 이렇게. 근데 그 뺀 수의 두 배, 자, x에서 삼을 뺀 수의 두 배 그러면 만약에 여기다가 곱하기 이 이런 게 x에서 삼을 뺀 수의 두 배란 뜻인가? 자, 이 말과 자, 이렇게 쓰면은 이게 맞는 말인가 그 말인데, 자, 우리가 표현상 자, 이렇게 쓰면 이 말을 해석하면 이런 말이에요.
자, 이 수, 이 말은 x에서 우리가 곱하기 먼저 하는 거지. 요거 곱하기 먼저 해야 되는 거지. 곱하기 먼저 한 다음에 삼의 두 배 그 말이에요. 이 말이. 삼의 두 배. 삼의 두 배를 뺀다. x에서 삼의 두 배를 뺀다. 그 말이야, 이 말이. 이 말 자체는 x에서 삼의 두 배를 뺀다. 야, 곱하기 먼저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지. 그 말하고 이 말은 같은 말인가 그 말이야. x에서 삼을 뺀 수의 두 배. 삼을 뺀 수의 두 배. 삼을 뺀 수의 두 배. 그 말과 x에서 삼의 두 배를 뺀다. 뭐 좀 말이 다른 거죠. 자, 이것과 저것은 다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저 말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x에서 삼을 뺀 수, 뺀 수, 뺀 수, 그것의 두 배 그럴 때는 여기다 괄호를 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괄호. 이렇게 써야 아, 삼을 뺀 수, 이 수의 두 배 그 말 되는 거야. 이 수의 두 배. 물론 이제 두 배라는 말은 앞에다 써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타내도 되겠죠. 이제 x에서 삼을 뺀 수의 두 배 그 말을 곱하기 생략해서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자, 얘랑 얘는 같은 말이죠. 어쨌든 그냥 그대로 쓴다면 x에서 삼을 뺀 수 이것의 두 배 할 때 괄호를 꼭 이렇게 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말을 정확하게 써야 됩니다. 자, 그거는 오와 같거나 작다. 요거 이렇게 한 것은 요게 요게 오와 같거나 하면 오와 같다는 등호가 있는 건데 같거나 작다니까 작다, 같다. 그렇게. 자, 이렇게 쓰면 에, 그것의 값이 오와 같거나 작다 이렇게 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쓰는 게 두 번째 부등식의 표현이에요. 자, 세 번째 거. 밑변의 길이가 이거, 그 다음에 높이가 이거 센티미터. 그럴 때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 제곱센티미터보다 크다. 자, 이렇게 삼각형의 무슨 넓이 이야기를 했어요. 뭐 삼각형의 넓이 식에다가 대입해야지. 자, 삼각형의 넓이니까 밑변 이 엑스 더하기 일 밑변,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해야지. 곱하기 오 높이, 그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 또는 나누기 이지. 자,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은 뭐 곱하기 이분의 일 해도 되고 여기다가 그냥 이분의 일 곱해서 이렇게 써줘도 됩니다. 자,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이렇게 순서를 좀 바꿔서 뒤에다 써도 되지만 앞에다 써놔도 돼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는데 요게 지금 넓이야. 넓이식인데 요 넓이가 이십보다 크다. 넓이가 이십 제곱보다 크다. 단위는 이제 생략하고 얘가 이십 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이렇게 생긴 어떤 부등식이 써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써져 있는 말들을 부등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좀 바꿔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어요. 자, 좀 더 연습을 추가로 좀 해본다면, 자, 이제 사 번에 자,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볼펜 X개, 오백 원짜리 X개, 한 개에 칠백 원 하는 샤프 X 빼기 삼 개. 그것의 가격은 오천 원 이상이다. 자, 그래서 일단 물건 가격 이야기잖아요. 자, 그리고 물건을 두 가지를 산 거지. 볼펜도 사고 샤프도 샀어요. 이게 볼펜의 가격부터 생각해 봐야지. 자, 오백 원짜리 X개 산 거야. 그럼 오백 곱하기 X니까 오백 엑스 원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이것은 이제 볼펜의 가격이 되겠고요. 샤프는 또 한 개에 칠백 원짜리인데 X 빼기 삼 개야. 자, 칠백 원짜리 X 빼기 삼 개 그러면 칠백 원 곱하기 X 빼기 삼. 자, 곱하기는 생략하고 X 빼기 삼 이렇게 쓰는 거지. 그래서 이것은 볼펜의 가격, 샤프의 가격이야. 자, 물건 가격, 가격이니까 둘이 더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기본적으로. 자, 물건 가격을 더했어요. 더했더니 그 가격은 오천 원 이상이다. 오천 원 이상. 그러니까 오천 원하고 비교했을 때 이 가격이, 요 가격이 물건 값이 오천 원 이상이다 그러면 이렇게 써주는 거죠. 이 값이 오천 원 이상이다. 이상이라는 말이 같거나 크다 그 말이야. 이렇게 딱 표현하면 식이 맞겠다. 오 번에 자동차로 엑스 킬로미터의 거리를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면, 자, 시속 백 킬로미터, 엑스 킬로미터 거리, 그 다음에 걸리는 시간은 세 시간 이하다. 자, 이제 걸리는 시간에 대해서 말했잖아요. 시간이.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시간에 대한 식 말이지. 시간이란 거. 자, 거속시 관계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 그래요. 또는 이제 거리 나누기 속력이라고도 하죠. 거리 나누기 속력, 그 말을 속력분의 거리 그러는 겁니다. 이게 시간에 대해서 말했으니까 시간이 세 시간 이하야 이렇게 말했으니까 시간에 대한 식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단위는 여기는 이제 시간이고 얘도 시속이죠. 한 시간 동안 가는 거리예요. 거리도 킬로미터고 여기도 킬로미터고. 그래서 이제 거리는 이게 이제 거속시 문제는 단위를 좀 통일해야 돼요. 단위가 지금 다 시간, 시간, 시속, 시속, 뭐 킬로미터, 킬로미터니까 다 통일돼 있으니까 거리 통일은 신경 안 써도 되고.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속력. 자, 속력이 뭡니까? 백이지, 백 킬로미터. 자, 단위는 생략하고 이 숫자만 쓴다면 속력분의 그 말이야. 속력분의 거리. 거리는 엑스 킬로미터야. 속력분의 거리. 얘가 시간이지, 시간이. 그 시간이 세 시간 이하야. 그러니까 요게 시간인데, 시간인데 세 시간 이하. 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속력분의 거리가 세 시간 이하. 또는 뭐 거리 나누기 속력이니까 X 나누기 백 그렇게 써도 같은 말이에요. X 나누기 백 이렇게. 어쨌든 그렇게 합쳐서 쓰면 되겠고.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가 세 시간 이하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렇게 표현하면 되겠고. 육 번에, 자, 이번에 이제 소금 관련된 거예요. 소금이 엑스 그램이 들어있는 소금물 이백 그램. 그것의 농도는 칠 퍼센트 이하이다. 자, 농도가 칠 퍼센트 이하다. 이렇게 말했어요. 농도가. 자, 이제, 에, 항상 핵심적인 내용이, 자, 소금물 관계된 것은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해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이렇게 써보면, 자, 소금물 이백 그램 있는데 농도가 얼마 이하다. 농도에 대해서 무슨 말했죠? 그럼 그 말을 써보면 이런 거지. 전체적인 내용은 농도가, 농도라는 녀석이 칠 이하다. 칠 퍼센트 이하다. 그럴 때 퍼센트는 잠깐 생략하고 숫자가 칠이죠. 칠 이하. 농도가 칠 이하 그 말을 얘가 칠 이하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요게 이제 저기서 원하는 식인 겁니다. 그래서 아, 농도를 여기다 써주면 되는 거지. 농도. 농도가 칠 이하 이렇게. 그래서 기, 기본식을 이렇게 딱 구성해서 쓰면 돼. 여기다 이제 넣어야 될 건 뭐야? 농도를 넣으면 되겠지. 자, 농도라는 거, 이제 농도 공식에 따라서 써야죠. 자, 농도라는 것은 뭐냐 그럼? 자, 전체 소금물, 소금물의 무게 분의 소금의 무게 그러지. 그것에 곱하기 백. 자, 얘를 농도라 그러죠. 소금물의 무게분의 소금의 무게 곱하기 백. 자, 얘를 농도라 그래. 그러니까 아, 이 농도를 그대로 갖다 넣어주면 되는 거야. 자, 소금물은 이백 그램 그랬으니까 농도식으로 쓴다면 이백 그램 분의 그 말이야. 자, 그때 소금의 무게. 소금이 근데 엑스 그램 들어있다. X 그 말이지. 소금물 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백. 자, 얘를 농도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농도인데 그 농도가 칠 이하, 칠 이하. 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써주면 저기에 맞는 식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이제 계산할 때는 뭐 약분하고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일단 식만 쓴다면 이렇게 쓰면 되겠다. 여기서 칠 퍼센트 이하 그럴 때 요거 자체가, 요거 자체가, 요거 계산한 값 자체가 어떤 그 숫자의 퍼센트, 퍼센트인 겁니다. 이게, 이게 요것이 바로 퍼센트를 뜻하니까 퍼센트 단위는 굳이 이렇게 다 쓰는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부등식에서는 단위는 생략하고 숫자만 쓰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무튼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다. 이렇게 이제 부등식으로 표현하기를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자, 에, 뭐 누구의 몇 배니, 그 다음에 아까처럼 뭐 괄호를 쳐야 될 경우에, 자, 이것도 여기 같은 경우도 뭡니까? 이게 개수죠. 개수 자체, 이게 개수인데 개수 자체는 괄호를 쳐줘야 되는 거지. 개수에다가 금액을 곱할 때 개수가 이제 이렇게 항이 두 개 이상 돼 있으면 괄호를 쳐서 써줘야 한다는 거예요. 언제 괄호를 쳐야 되는가? 괄호 치기도 잘해야 되고, 부등호 방향도 이쪽인지 저쪽인지를 해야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내용에 따라서 식을 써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등식으로 표현하기는 부등식 관련 문제 나올 때, 시험 문제 나올 때 다음 중 표현이 옳은 거 틀린 거 찾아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자, 몇 개를 연습해 봤는데 나중에 또 문제 풀 때 필요한 거 있으면 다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등식의 표현은 그렇고, 자, 부등식의 해. 자, 이제 이 시간은 부등식의 기본 뜻, 기본 정의 그런 거 관련된 공부를 하는 시간이라 좀 가볍습니다. 부등식의 해. 부등식의 해라는 건 뭐냐? 뜻. 자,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부등식의 해라고 한다. 우리가 방정식도 마찬가지지. 방정식 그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x값, 그것을 방정식의 해. 그래서 똑같이 부등식에서도 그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값, 그것을 부등식의 해라고 한다. 그죠? 부등식을 푼다. 그런 건 뭐냐? 부등식에서 해를 구하는 것을 부등식을 푼다라고 한다. 이런 것은 이제 기본 뜻입니다. 그냥. 자, 뭐 실제 연습을 간단히 해본다면 x가 자연수일 때 이 엑스 빼기 삼은 칠보다 작다. 이것의 해를 구해라. 이렇게 말한다면 이 엑스 빼기 삼이 칠보다 작다. 자, 근데 조건에서 뭐라 했어요? x가 자연수일 때, 자, x가 자연수라고 조건 줬어요. 이 x는 지금 자연수인 겁니다. 자, 자연수라는 것은 일, 이, 삼 이런 걸 말하지. 일부터 시작하네. 이런 수. 자, 일부터 가는 쭉 저런 수를 자연수라고 하는데 x가 자연수일 때 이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x값은 누구누구 있느냐 그 말이야. 자, 실제로 해본다면 자연수니까 일부터 넣어보는 거지. 일. 자, 일을 만약에 이렇게 넣어봐요. 일 넣었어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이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이 값은. 자, 이 빼기 삼. 이것은 칠보다 작은가? 맞는 거죠. 맞죠? 아, 그러면 요 일은 해가 되는 거다 그 말이야. 일을 넣었을 때, 자, 일을 넣었을 때 지금 일이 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이를 넣으면, 이를 넣으면 여기가 이가 들어가면 이 곱하기 이잖아요. 이 곱하기 이니까 사 빼기 삼이 되겠지. 그러면 얘는 칠보다 작냐? 얘도 지금 맞는 거죠. 자, 그러면 이도 해가 된다. 얘도 해가 된다 그 말이야. 얘도 해고. 만약에 삼이, 삼이 해가 될 것인가? 삼을 넣어서 삼. 삼을 넣으면 이, 삼은 육이죠. 곱하기니까. 육 빼기 삼인데 얘도 칠보다 작냐 그 말이에요. 이것을 만족하면 해라고 합니다. 얘가 삼이니까 아무래도 아, 이것도 참이구나. 삼도 해다 그 말이에요. 얘도. 그러면 사는 어떨까? 자, 사도 여기다 사를 넣었을 때 이, 사, 팔, 팔 빼기 삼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칠보다 작냐. 자, 팔 빼기 삼 오죠. 오니까 칠보다 작다. 얘도 맞는 거죠. 얘도 참이야. 그러니까 사도 해다 그 말이야. 뭐 오는 또 어떨까? 자, 자연수니까 계속 가보는데 오를 넣으면 이제 오를 넣으면 십 빼기 삼이 되죠. 얘가 칠보다 작냐 그 말이지. 이런 것은 해가 되지 못하지. 왜냐면 얘가 칠인데 칠이 칠보다 작다. 같은 거지 작은 게 아니잖아요. 이것은 성립하지 않는다 그 말이야. 만약 얘는 해가 안 된다 그 말이고, 육은 어떨까요?
육을 집어넣으면 육 집어넣으면 이, 육, 십이, 십이 빼기 삼 되지 이제. 얘가 칠보다 작냐 그 말인데 얘는 이제 구잖아요. 구. 칠보다 오히려 더 크지. 아, 이게 해가 되지 못하지. 생각해보면 요 뒤에 있는 수는 어떨까요? 어, 칠, 팔, 구 계속 넣어도 아무래도 이쪽이 더 커지기 때문에 칠보다 작을 수가 없겠지. 아, 그럼 요 뒤에는 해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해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일, 이, 삼, 사 네 개밖에 없구나 그 말이야. 자, 저 부등식의 해는 일, 이, 삼, 사. 아, 요 네 개가 해다 그 말이야. 조건이 해가 자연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연수 요 네 개만 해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부등식 해라는 것은 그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그 x값, 미지수 값 그 말이야. 그것이 부등식 해라고 한다. 이제 크게 어려운 말은 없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부등식과 그 해. 자, 기본 내용은 좀 간단해서 이 정도로 일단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두 번째 시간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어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